성공을 권유합니다. 희망을 권유합니다. 경유경제TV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식의 반대말은 욕심이라고 생각하는 상식주의자 권순우입니다. 지난밤에 미국장이 엄청나게 폭락을 했어요. 이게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급등에 대한 부담이냐 아니면 진짜 그 헬의 시작이냐 뭐 이게 손정의의 작전이냐 말들이 많은데 이 상황 한번 짚어보고 오늘은 또 한국 테크놀로지 그룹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유일한 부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근데 아까 성공을 권유한다고요?
예, 오늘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오늘 좀 전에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와, 성공을 권유한다.
예.
대박을 권유한다.
아, 대박은 뭐 저에게 권유해 주십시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사실 이제 요새 하루가 멀다하게 시장에서, 전 세계 시장에서 기록들이 나오는데, 지난밤에는 이제 단 3거래일 만에 그 나스닥 지수가 고점에서 10%가 빠지는 기술적 correction, 네, 조정장에 이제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짚어보고 봐야 될 텐데, 이게 왜 찜찜하냐.
예.
2000년 1월 3일 첫날, 그때 이제 단기 고점을 딱 찍었거든요.
예.
그러고 나서 6일 날 이게 사흘 만에 10%가 빠졌어요.
예, 예.
그러고 나서 그해 3월에 역사적인 대고점이 왔거든요.
아, 대고점이 왔다.
3월 두 달 뒤에. 그러니까 이제 이게 과연 이제 그런 거는 아닐지.
그러니까 기술적 조정 받은 다음에 반등 확 올라가는,
예. 확 주고 그 다음에 그냥 완전히 대하락이 시작된 거예요.
그게 이른바 IT 버블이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3월부터 이제 시작된 그 버블 붕괴의 첫 시그널이 2000년 1월 초 딱 그 3일 만에 기술적 조정에 진입한 그런 장면에서 나타났는데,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또 급등하기 위한 약간의 움츠림으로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이제 당시에는 그랬죠, 사실은. 지나고 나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어떻게 될 거냐, 뭐 사실 미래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일인데, 가장 좀 유사한 게 많아요. 단기 급등하고 있다, 지금 미국 시장이 특히.
예.
오늘도 보면 우리나라 코스피라든가 삼성전자 주식은 뭐 지난밤 애플, 테슬라, 그다음에 나스닥 지수처럼 많이 안 밀리거든요.
예, 예.
예, 그 뭐냐면은 많이 안 올랐거든요, 우리는.
그렇기도 하고 이게 미중 무역 분쟁 여파로 그 중국이랑 삼성의 거리가 좀 거리두기를 좀 하면서 그게 뭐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 주문이 많이 들어왔다는 것도 이게 진짜 글로벌의 어떤 시황도 중요하겠지만 기업의 펀더멘탈하게도 뭔가 좀 개선되는 모습을 보인다는 게 좀 긍정적인 시그널이긴 해요.
예, 예. 어, 음, 어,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에피소드로 삼성전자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주 기록을 세운 날이다. 그러니까 이런 기록이 이제 뻥 터질 때 어떤 그 우리가 그 뭐랄까 시사점을 얻을 수 있는 건지 그런 얘기를 이제 짧게 해봐야 할 텐데, 아까 이제 그 손정의 그 소뱅 회장이, 소프트뱅크 회장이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설왕설래해요.
예.
그래서 그 공시 보고서 같은 거 보면 소프트뱅크가 미국 빅테크 주식을 한 40억 불 정도 들고 있고, 또 예, 개별 주식 콜옵션을 또 한 40억 불, 예, 50억 불 정도 이렇게, 예, 10배짜리니까, 이게 만약에 잘못됐을 경우에 최대 손실 규모가 이제 500억 불 되는 거예요.
예. 4조. 예. 40억에. 예. 500억 불 exposure. 응, 응, 응. 예, 예, 50조.
예.
예.
그래서 이런 일들이 지금 이제 공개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 비싼 시기에 소프트뱅크의 그 손정의 회장이 그 비싼 테크 주식을, 그 비싼 콜옵션을 왜 저렇게 샀을까가 저는 참 이해가 잘 안 돼요. 기사들을 보면서도.
저는 그 생각을 했었는데, 손정의 회장이 스타트업 투자했다가 박살났거든요.
아, 그거.
그리고 원래 또 주식하다 물리면 또 옵션 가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면 여기서 실물 주식 투자하다가 물렸어.
음, 그렇, 그렇죠.
스타트업, 비상장 이런 거 투자하다 물렸어. 그러면 이제 배수 높여서 한번 시원하게 한번 가보는 거죠.
음,
너무 잡주스럽나요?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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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맞는 게, 그 소뱅의 위기라는 얘기가 오래전에 있었잖아요.
<laughs> 예, 예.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에 이 빅테크 주식들이 미국에서 빵 뜨면서 소뱅이 막 흑자 전환하고 갑자기 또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2분기에만 17조 원인가 손해봤을 거예요, 적자가, 소뱅이.
예.
예.
그 이후로 이제 확 바뀌었거든, 또 수치가.
예, 예.
그런 거 보면 뭔가 궁지에서, 그러니까 회사의 계좌가 좀 펑크난 거를 일시적으로 한번 좀 만회해 보자라는 게 기본적으로 좀 진행이 됐다.
근데 손형이 손이 커.
커. 아니, 워낙 이제 그 자산 규모가 수백억 불 되는 회사니까.
꽤 커. 예, 예, 예.
예.
그리고 아, 좀, 야, 이거 좀 우리 물린 게 좀 있는데, 좀 우리 좀 과감하게 한번 make up을 한번 해보자.
네.
그리고 야, 있는 거 가지고 좀 사봐.
그렇습니다. 네.
그랬더니 5조, exposure 50조.
그런 얘기가 쭉 나오고 있는데, 아마 이게 이제 이 폐가 노출되면 그 경쟁 세력들은 이 폐가 노출된 거를 보고 가만히 있질 않잖아요.
그쵸.
예.
후려쳐야죠.
네.
예.
여러 가지 헤지펀드라든가 이런 그 세력들, 반대 세력들의 공세가 당분간 계속될 거고, 이것 때문에 상당히 시장에 노이즈가 많이 형성될 수 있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으니까 이 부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 또 하나 이제 좀 잠깐 짚어볼 얘기가 민스키 모멘트라는 얘기가 요새 많이 나오고 있어서, 저는 그냥 워낙 많이 올랐다가 좀 빠지면 레버리지 투자한 사람들은 상당히 좀 궁지에 몰리니까 그냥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올 거지, 특히 미국 시장에서는 이런 얘기 많이 나오겠구나 싶었는데, 이게 이제 단지 미국만의 이야기냐, 우리나라 동학개미들이나 우리 주린이들의 상황은 어떤 거냐.
예, 예. 예, 예. 예. 그 민스키 모멘트에 대해서 짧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이게 이제 그 유명한 그 학자, 경제학자 슘페터라고 있잖아요.
예.
이 양반 제자래요. 이 민스키라는 사람이, 하이먼 민스키라는 사람이 이제 주장한 얘기인데, 이게 이제 정상적일 때는, 시장이 정상적일 때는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그런데 이제 막 급등한 상황에서 사람들은 그렇게 화려할 때 빚을 내서 투자하잖아요.
예. 그죠. 화려하지 않은데 빚을 내서 투자할 이유가 없죠.
그 반대를 해야 되는데 <laughs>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화려할 때 빚을 내가지고 자기의 그 막 exposure를 막 키우거든요. 근데 이럴 때 이제 급락이 오잖아요.
예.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빚낸 게 반대 매매가 돼가지고 일단 1차적으로 정리가 되고, 그러면 뭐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죠.
예.
그러면 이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멀쩡한 자산도 손을 대야 되는,
그러니까 손정의형처럼 물리고 나니까 더 레버리지 세게 가는. 예, 예, 예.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연상되는 이제 효과인데, 그러다 보면은 이거에다가 이제 돈을 빌려준 이제 금융기관까지도 약간 부실이 발생하는 이런 어떤 시스템적인 위기로까지 전염이 되는 게 이제 사실 이제 민스키 모멘트다 뭐 이런 얘기인데, 약간 그 저는 이제 그 2002년 3년 때 그 카드 사태, 카드채 대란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게 장면이 약간 연상이 되는데, 제가 한번 이제 요새 여러 가지 이제 마통이다, 뭐 20대, 30대, 뭐 빚투다, 막 이런 영끌이다, 막 이런 얘기 이제 하는데, 예를 들어서 30대 직장인 A씨, 예를 들어보자고요. 소득이 있어요.
예를 들어 그 강씨라고 하죠.
예, 30대 직장인 강씨, 소득이 어느 정도 있어요.
예.
꾸준하게.
어우, 많이 보시죠. 예.
직장이 좋아요.
예, 예.
그런데 이 양반이 요새 영끌해가지고 아파트 샀어요, 일단.
예, 예, 예.
그런데 영끌했으니까 빚을 냈을 거 아니에요.
예.
이자를 내야 되고 매달 내야 되고. 그러니까 이 이자도, 그렇지, 팍팍해.
삶이 팍팍해.
그러니까 뭔가 또 돌파구를 찾아야지, 당연히.
예, 예.
근데 딱 보니까 요새 막 동학개미다 뭐 해가지고 막 주식시장도 막 사면 먹고 사면 먹고 이런다는 얘기가 들고 하니까 막 신용융자도 막 늘어난다는 거야. 빚내서 사도 되는구나.
예.
막 이렇게 되는 거죠.
마통 뚫어서 사고 주식 담보로 또 사고. 예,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마통을 뚫어서 주식을 샀는데 증권사 갔더니, 아, 저희가 요새 주담대 친절하게 저리에 잘해드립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원클릭. 예, 예, 예.
원클릭으로. 자, 그래서 실제로 마통을 1억 받기가 요새 쉽대요.
아, 그런가요, 강 PD님?
아니, 직장인 강씨지 강 PD는 아니잖아요.
아, 예, 예, 예. 아, 예, 예.
<laughs> 그래서
아,
저는 대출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직장이 확실하면 1억까지 마통을 받는 거는 어렵지 않다라는 얘기고, 이게 내가 1억 주식을 사면 60% 정도를 증권사에서 주담대를 줘요.
예, 예. 예, 예, 요새 그렇더라고요. 예. 그쵸. 예.
예, 그러면 이게 이제 1억 6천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예.
근데 그 대출받은 금액이 내가 6천만 원이잖아요. 6천만 원에 대한 140%가 깨지면 반대매매가 나가는 거예요.
예. 그쵸.
그러니까 6천에 140%면 대략 6, 4, 24, 한 9천만 원 정도 밑돌면은 주식 재산이, 그때부터는 이제 반대매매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 예. 한 10% 빠지면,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위험하거든. 이게 매우 위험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반대매매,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우리 시장은 뭐 미국에 비해서는 지금 잘 버티고 있다고 하지만 문제는 뭐냐? 직장인 강 씨가 산 주식이 요새 뜨거운 주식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
예. 아, 뜨겁지 않으면 빚을 내지 않았겠죠. 예.
그러니까 막 그 바이오 주식들 이런 거, 그다음에 언택트 주식들 막 뭐 이런 것들 막 했는데 그런 주식들 한 번 빠지면 막 뭐 20% 막 빠지는 게 요새 아주 흔한 일이거든요.
음. 예. 음.
그러면은 시장은 지수는 뭐 1% 2% 빠지더라도 직장인 강 씨는 반대매매 압박에 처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게 반대매매 당해가지고 내가 마통만 1억 빚이 쭉 남아있는 거야. 주식은 다 털려버리고.
그쵸. 예.
그러면 이 강 씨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영끌 아파트.
어.
이게 위태로워진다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그나마 건전하다고 생각했던 이 아파트라는 이 건강, 건전한 자산까지도 위험해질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많이 모아지면 그거를 대출해준 은행도 거시기할 수도 있다라는 게 이제 민스키 거시기인데.
음. 되게 닥터둠스럽게 말씀하셨네요.
<laughs> 그런데 아직은 이제 이런 얘기하면은 뭐 그렇게까지 얘기하냐 얘기 나올 수 있지만, 또 하나 그 2002년, 2003년 때 DJ 정부 때 카드 사태가 일어난 게 내수경기 살리려고 그때는 소득 없는 대학생들이 타깃이었거든.
예.
그때 한참 사회적으로 수백만 신용불량자가 나왔어요.
음. 예.
그것 때문에 이제 카드 회사가 날아갔고 막 날아갔어요. 날아갔는데 지금 어떤 장면도 또 유명하냐, 약간 유사하냐면 지금 정부가 뒤늦게 주식시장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네. 이게 재밌네. 이거 여기 좀 얘기 좀 잘하면 인기 좀 얻겠네. 그러니까 지금 공매도 뭐 연장 금지 연장해줬죠.
우리 BBIG.
빅지수, 어제 얘기한 빅지수 좀 만들어가지고 여기에 투자하세요.
예.
막 이러고 있지.
주가가 삑삑삑 가네?
응?
뭐 이런 거. <laughs>
삑삑삑 하다가 삑. 예.
삑.
<laughs> 우리가 지금 만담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이런저런 모습들이 카드 사태하고 약간 좀 겹치면서 또 민스키 모멘트라는 또 그럴싸한 말까지 요새 막 이제 회자가 되니까 그렇게 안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요새 조금 특이한 현상을 하나 또 발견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 삑이라고 불리는 것들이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고 뭔가 성장 모멘텀 있는 쪽으로 막 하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근데 최근 동향들이 아직 마무리가 안 돼갖고 좀 애매하긴 한데 우리가 좀 중산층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여름에 여행을 못 갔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작년에 비해서 예년에 비해서 돈이 좀 남아.
음,
그리고 이게 주식으로도 돈을 좀 버는 사람들이 꽤 있잖아요.
네.
부동산도 그렇고. 그래서 의외로 내구재를 매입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아, 내구재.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냉장고라든지 TV라든지 뭐 여름에 에어컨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그러니까 이게 의외로 우리가 성장 가능성이 없다, 지금 마이너스 성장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내구재 쪽의 수요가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온다는 얘기가 좀 들려요.
아, 의외로. 이른바 필수 소비재 같은 것들, 그다음에 내구재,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필수 소비재가 그냥 원래 쓰는 거니까 그냥 쓰는 건데 이게 이제 큰 돈 들여서 쓰는 것들 있잖아요.
쓰는 거고, 한 번은 좀 몇백만 원짜리, 몇천만 원짜리.
예. 그럼 의외로 대형주 중에 우리가 관심 못 가졌던 회사들 있잖아요. 뭐 가전이라든지 뭐 LG전자 이런 것들이.
엘지전자,
롯데하이마트가 그렇게 실적을 냈다.
롯데하이마트,
근데 롯데하이마트는 구조적인 문제가 좀 있어서 저는 별로 롯데하이마트를 좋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어쨌든 그런 쪽의 모멘텀이 오히려 역으로 지금 우리가 꿈을 향해 보고 있었다가 지금 우리 정의형 같은 사람한테 한 대 두드려 맞고 지금 내려와 있는데, 그리고 이게 진짜 그 레버리지를 건드릴 경우에 이제 밑으로 레버리지를 갈 수 있다는 불안감이 있는 거잖아요.
네. 아니, 근데 정의 형 언제부터 형 동생 하기로 했어요?
아, 돈 많으면 형님 아닙니까?
아, 그렇게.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지수 많이 올려줬으면 형님이죠.
네.
물론 떨어뜨리면은 이제 형 아니지.
왼수지, 왼수지.
그럼 왼수지. 근데 오히려 그래가지고 진짜 꿈의 주식을 좀 찾고 있었다 그러면은 약간 가치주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우리 생활과 밀접한, 우리가 경제 성장률이 너무 안 좋으니까 우리의 실상을 반영하는 주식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안 쳐다본 경향이 좀 있거든요.
네.
근데 실물 쪽에서 의외로 지금 잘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런 회사들은 valuation 부담도 별로 없어요.
오, 좋은 얘기네. 맞아요. 해외여행 안 가고 그거 모아가지고 그냥 살 수 있는 거니까.
네.
그쵸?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진짜 뭐 multiple이 뭐 PER 100배, 200배 이런 얘기 할 필요도 별로 없고 뭐 7배, 8배, 뭐 많아야 10배 뭐 이런 거라 사실 지수 부담도 별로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히려 지금같이 불안한 시기가 왔다면 조금 더 좀 안정적인 주식 쪽을 한번 돌아볼 때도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난밤에 아주 테슬라 급락, 니콜라 급등, 이런 얘기 나왔는데 아주 라이브스럽게 제가 지금 방송 소품을 놓고 와가지고 나가서 제가 하나 가져올 동안 테슬라, 니콜라 얘기 좀 잠깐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제가 니콜라 얘기 좀 하고 있을게요. 예, 그 지난 밤에 테슬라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니콜라가 엄청 올랐어요.
네.
근데 물론 두 회사 주식이 상관관계가 있다고 보기 좀 어려워요. 뭐 테슬라가 올랐다고 해서 니콜라가 떨어지고 니콜라가 올랐다고 해서 테슬라가 떨어지는 건 아닌데 묘하게 그 두 개의 상황이 딱 엇갈리면서 좀 재밌는 모습을 연출했는데, 일단 테슬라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 부담이 이제 좀 눈으로 보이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물론 고점에 대한 부담도 좀 있고 여기서 정의형이 또 이렇게 팔아제낀 거분에 대한 부담도 좀 있기는 해요. 그리고 이제 그 배터리 데이를 앞두고서 테슬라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데 이제 9월 22일 배터리 데이가 슬슬슬슬 다가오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야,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생각보다 별로이면 어떡하냐라는 불안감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어요. 지난번 저희가 한번 얘기할 때 무슨 안내문 하나 했더니 뒤에 그림이 어때서 이게 배터리 에너지 밀도가 10배가 되면 하늘로 날아가고 막 이런 얘기 하다가 슬슬슬슬 날짜가 다가오니까 아예 아무리 그래도 그 정도는 안 나오겠지 라는 불안감들이 좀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거고, 니콜라 같은 경우는 야, 이게 참 골 때리는 게 GM, 진짜 뭐 미국의 최고의 자동차 회사 GM이 니콜라 지분 11%를 인수를 하면서 협력 파트너를 하겠다고 했어요.
네. 야, 40%. 지분 참여했다는 얘기야.
예. 그러니까 이게 야, 니콜라 아무리 봐도 사기인 것 같은데 GM도 움직였어.
<laughs>
예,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니콜라는 친구들이 너무 무시무시해서 함부로 무시할 수가 없어요.
아, 친구들이.
그래가지고 이제, 예, 그러니까 니콜라가 지금 40% 오르고 뭐 GM이 한 8% 정도 올랐는데 이 협력 내용을 보면은 제가 지난번에 니콜라 관련해서 얘기했던 거랑 완전히 연장선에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니콜라 같은 경우는 그 배터리나 수소 연료전지 기술을 무공해 세미트럭을 만드는 데 특화되어 있어서 요 부분을 GM한테 제공을 해주겠다라는 건데 이게 2022년 얘기를 또 해요.
하고, 예. 또예요.
이게 뭐냐면은 보쉬야. 보쉬가 연료전지 시스템을 2022년까지 만들기로 했고 거기에 대해서 그걸 만든 걸 가지고 트럭을 만드는 거는 니콜라 쪽으로 가서 만들 거다.
지난번 한 얘기. 그렇죠.
근데 GM도 그동안 연료전지에 대한 연구는 정말 많이 했고 기초기술들은 많지만 이걸 직접 자동차로 만들기에는 좀 공백이 있어요.
네.
그러면 자기네가 거기에 포트폴리오가 부족한 상황을 니콜라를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보쉬를 보고 들어가는 거지.
야.
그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고. 그럼 니콜라 입장에서 또 어떤 얘기가 나오냐. 배저라는 그 픽업 트럭이 있어요. 이게 이제 배터리 기반으로 해가지고 수소 하이브리드로 하겠다는 건데 이 배저 그럼 전기는 <laughs> 있냐 니콜라가.
네, 네.
근데 그것도 없거든.
아, 없어, 지금.
그러다 보니까 GM 입장에서 얼티엄 배터리 플랫폼이라는 걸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기차 플랫폼인데 요거를 가지고 있는 시스템하고 하이드로텍이라는 연료전지 기술을 갖고 있는 거에 니콜라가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아, 오.
그러니까 니콜라 배저를 사실 만들 기반도 없는데 이거를 GM이 깔아준다면 요런 데서 이제 연료전지와 배터리가 협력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요.
없는데, GM,
서로의 부족한 포트폴리오를 보완하는 모습들로 나타나긴 해요. 그리고 이제 사실 GM 입장에서는 또 이게 플랫폼 기반의 전기차의 강점은 대량 생산을 통해서 단가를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그럼 자기들만 만들어서 파는 것보다 자기들이 만든 플랫폼을 딴 놈한테 또 팔 수가 있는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네가 배저를 만들어서 판다?
네.
근데 얼티엄 배터리를 깔아봐. 그러면 사실 배저는 위에 껍데기인 거고 시스템 기반은 결국 GM 거를 또 팔 수 있는 기반이 돼요.
그러니까 GM께 계속 확장이 되는 거네, 그죠?
그쵸?
여기저기.
예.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니콜라가 뭐가 없는 애는 맞는 것 같은데 여기에 어떤 그 흥행성과 어떤 자본과 사람이 모이면서 파트너들이 모이면서 뭔가를 이뤄내겠다라는 그림을 그려가고 있는 거예요.
아, 이런 미국식 어떤 그 산업의 혁신이나 패러다임의 전환 이런 것들이 참 부럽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아예 사기라고 말할 수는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아,
이게 그러니까 지금 보기엔 사기인데 사기라는 거는 이루지 못했을 때 사기가 되는 거고 이루어 나가는 과정들이 뭐가 좀 없는 건 확실하지만 파트너들이 만들어지면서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다.
그렇죠, 그렇죠. 과정이 뭐, 야,
하지만 얘는 없다 라는 거고, GM이 보는 것도 결국은 보시고 니콜라가 보는 것도 보시고 GM 입장에서는 이 플랫폼 깔아서 배저를 만든다면 우리의 판매처가 또 되는 거고, 그리고 GM 주주들 입장에서도 얼마나 압박을 느껴서, 야 지금 저거 다 날아가고 있는데 너 지금 차 한 대도 못 마는 회사에다가 이렇게 밀려갖고 우리 뭐냐, 새로운 좀 얹어라라고 했을 때 딱 협력 맺으니까 11% 사고 8% 또 오르잖아요.
보시고 좋은 거고. 그렇지. 좀, 그러니까, 뭐 좀 새로운 거 얹어라. 그러니까요.
그러면 주주들의 압박에서 거봐, 우리도 뭔가 하고 있어요라는 걸 보여줄 수 있다는 측면에서 보면은 이 둘의 협력 관계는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니콜라의 생태계와 시나리오를 그려가는 과정에 또 GM까지 참여를 했다.
야.
그게 주가로선 이렇게 반영이 되고 있지만 정말 그 디데이 2022년에 보쉬가 만약에 그걸 못 만든다. 그럼 이제 줄줄이 깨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중간 과정에 있는 이벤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 아주 그냥 오늘 그 역사적인 나스닥 지수의 어떤 기술적인 조정, 그 다음에 우리 정희 형님, 네, 손정의 형님의 나스닥 고래라고 하죠. 나스닥 고래.
아,
나는 명동 고래만 알고 있었는데, 예, 나스닥 고래라고 또,
그러니까 거의 뭐 압구정동 미꾸라지 시절에 나오던 그런 표현이,
예, 나스닥 고래. 네.
야, 그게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어떤 핵심 투자자들한테 그런 별명을 붙여주잖아요.
네.
근데 나스닥 같이 큰 <laughs> 주식시장에서도 우리 정영 정도 되면 고래 대접을 받네요.
예, 나스닥 고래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민스키 모먼트 한번 얘기를 짚어봤어요. 우리의 지금 주린이들, 동학개미들, 과연 민스키 모먼트를 좀 의식하고 좀 접근하는 게 매우 필요하다, 이런 얘기 말씀.
저 주린이 다른 얘기 들었어요.
주린이 뭐?
주린이가 주식 어린이가 아니고 주린이, 배고픈, 뭔가 초과적인 알파에 대해서 주린이, 내가 주담대 이빠이 받아갖고 영끌해서 집 사고 나서 더 이상 뭐 돈 벌어봐야 다 이자 갚아야 되는 그런 주린이들이 한 번 정도의 뭔가 새로운 기회를 엿보고자 주식시장에 와 있다면, 그러면서 다시 한번 신용대출과 신용융자로 하는 불안한 장세이기도 하고, 그나마라도 희망을 볼 때가 여기밖에 없다라는 것에 대한 뭔가 안타까움, 이런 부분들도 좀 있습니다.
배고픈. 네. 네. 제가 이제 조금 전 소품 하나 가지고 왔잖아요.
예, 예.
우리 머니투데이 그 권성희 부국장이 쓴 그 아주 따끈따끈한 책입니다.
줄리아.
네, 줄리아의 투자 노트.
투자 노트.
네, 줄리아 씨께서 쓴 건데, 아들아 주식,
이거 앞광고인가요? 뒷광고인가요? 아니면 강압인가요?
이거는 그냥 방송 소품입니다. <laughs> 그래서 아들아 주식 투자할 때 이것만 꼭 기억하렴. 그래서 제가 한 절반 정도 읽어봤는데,
권성희 국장이 확실히 선배시죠?
예, 우리 줄리아님 그 글을 잘 쓰잖아요.
맞아요. 예.
아주 그냥 감칠맛 나게 글을 잘 쓰시는 분인데, 정말 이 책 읽으면서 아들이 이렇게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이제.
좀 무서운 분이죠.
<laughs> 예, 그런, 아주 특히 우리 주린이들이 한번 꼭 읽어봤으면 하는 그런 얘기들.
예.
유튜브에서 뭐 투자의 ABCD를 차근차근하게 얘기해 주는 분들이 사실 많지는 않아요. 그날그날 이슈에 따라 가야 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읽다 보니까 지금 요새 이제 우리 주린이들이 성장주 투자에 지금 상당히 좀 쏠려 있잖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칵테일에 취하지 마라. 이런 얘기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읽어보면은 성장주는 미래에 대한 그 화려한 장밋빛 전망을 바탕으로 한다. 화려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안다. 성장주 투자는. 가치 투자는 잘 모르지. 이 가치가 숨겨져 있으니까. 근데 성장주 투자는 화려하거든. 그래서 나도 먹고 너도 먹고, 그래 나도 사고 너도 사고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끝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칵테일에 취하면 머리가 엄청 아프죠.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런 얘기를 쭉 적어 놓으셨는데 아주 그 금지옥엽 같은, 아주 금과옥조 같은 그런 그 얘기들을 아주 잘 정리해 놓으셨어요.
여러분 이게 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좀 책이 좀 팔려줘야 <laughs> 그래야 좀 광고 효과를 입증해야 저희가 구독자가 지금 600명밖에 안 되지만 이게 뭐 60만, 600만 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네.
예.
근데 진짜 사실 이제 줄리아 그 씨를 한번 좀 저희가 모셔볼 생각도 있는데 댓글로 꼭 한번 듣고 싶다, 뭐 그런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그 댓글을 근거로 저희가 한번 섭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우 제가 그런 거 어떻게 해요? 막 또 그러실 것 같긴 한데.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여기 저 존리, 강방천, 뭐 김영익 분들의 추천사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들아 주식 투자할 때 이것만은 꼭 기억하렴.
기억하렴.
예, 알겠습니다.
네. 주린 여러분들 한번 꼭 한번 좀 읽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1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